아, 이제 광고 한물 갔잖아. 기획이라는 거 한물 갔잖아. 아니요. 이제 진짜 기획자의 시대, 그리고 진짜 광고인의 시대가 다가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노션이라는 광고회사에서 넥스트 캠페인 X팀을 맡고 있고 기획은 이 형식이다의 저자이기도 한 좋은 기획이 좋은 세상을 만든다고 믿는 기획주의자 남충식입니다. 어떤 냉장고 브랜드에서 잘 팔리지 않는 거예요, 자기 브랜드가. 그랬을 때 어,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이 문제의 본질을, 잘 팔리지 않는 문제의 본질을 디자인이라고 했어요. 어, 우리 냉장고는 디자인이 좀 안 좋아서 요즘 많이 팔리는 우리 경쟁사들의 제품들을 보니까 다 디자인이 좋다라고 소비자들이 얘기하더라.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이제 디자인을 강조하는 그런 제품도 내고 디자인을 강조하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으로 가자라는 식의 과제를 주셨었어요. 근데 저희가 아주 객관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연구를 해보니까 그 문제의 본질은 디자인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가설로 설정을 했어요. 이것은 오히려 품질의 문제다. 사람들이 품질의 차이를 지금 지각할 수 없기 때문에 디자인이라는 거라고 말을 하는 거다. 아예 우리는 품질 캠페인을 합시다. 품질이 우리는 훨씬 좋습니다 라고 해서 그런 식의 어, 캠페인으로 완전 백팔십 도 다르게 디자인을 해서 제안을 했고, 그 캠페인들이 진행돼서 시장에서도 실제로 유의미한 성과들을 내고 고객들에게도 의미 있는 그런 변화를 이끌었던 광고 캠페인이 있었어요. 근데 완전히 광고주 그 브랜드의 입장에서 이심전심이 아니라 아예 저는 이건 빙의를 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데, 완전히 그 사람이 돼서 지금 우리 브랜드의 여러 가지 맥락과 문제점들을 찾아야 돼요. 내가 좋아서 내가 전문가 입장에서 뭔가를 컨설팅 해주는 입장이 아니라 이들의 입장에서 정말 필요한, 이들이 정말 관심을 기울이고 이들한테 가장 크리티컬한 문제들, 이들이 가지고 있는 페인 포인트들을 이들 입장에서 찾아서 그것을 찔러줄 때 그들이 거기에서 영감을 받고 거기서 자극을 받고 거기서 이들이 테이크를 하는 거지, 조금이라도 옆으로 비켜가면은 그냥 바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문제를 찾을 때도 어, 이게 정말 본질적인 문제인가? 아닌 것 같은데 더 다시 한번 질문을 해봐야겠다. 해결책을 찾을 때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수십 가지가 될 텐데 그 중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솔루션은 이걸 거야 라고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해나가면서 열심히 찾는 그 태도, 그 자세가 중요한 것 같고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기획을 하는 좋은 기획자들은 저는 능력이 아니라 태도이자 자세인 것 같습니다. 여행을 자주 다니시고요, 영화를 보시고요, 뭐 책을 읽으시고요, 연애를 하시고요, 사람들하고 자주 만나시고요, 특히나 이종 간의 사람들, 이런 직접 경험, 간접 경험들을 많이 경험하세요 라는 얘기를 무책임하게 얘기하죠. 그게 틀린 얘기는 아닌데 좀 더 직접적으로 이거를 감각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책을 읽지 마시고 책을 쓰세요라고 하니까 모든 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책을 쓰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글을 써야 되거든요.
평상시에 글을 쓰기 위해서는 관찰을 해야 되거든요. 관찰을 하기 위해서는 메모를 해야 되거든요. 메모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몰스킨을 사야 되거든요. <laughs> 그리고 펜을 사야 되고, 그거를 또 레이더를 켜고 언제나 다닐 때도 그것을 수집하고 그것을 캐치할 수 있는 자기의 태도가 바뀌거든요. 이런 모든 부분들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기획의 핵심적인 통찰력이라는 부분들도 단시간 내에 발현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좋은 기획을 하고 더 깊이 있는 기획, 더 수준 높은 기획을 한다는 것은 조금 더 우리의 경험들이 쌓이고 우리의 어떤 노하우들이 만들어지고 우리의 그런 훈련들이 쌓일 때 더 멋진 기획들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하고 계신 프로젝트 기획에 최선을 다하시다 보면은 그것이 쌓여서 나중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좋은 기획을 할 수도 있고 더 기획력이 신장된 그런 수준 높은 기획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래서 조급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꿈꾸세요 이러면 되게 촌스러운 세상이 돼버렸어요. 꿈꾸세요 하면은 아, 뭐 촌스러워, 무슨 꿈을 꾸라 그래, 요즘에 꿈꿀 수 있는 세상이야? 막 이런 얘기들. 그래서 꿈꾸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운데요. 저는 꿈꾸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에 꿈을 꾸지 마세요라고 얘기하는 거는 꿈이 굳이 없는데 꿈을 꾸려고 만들려고 노력하지 마세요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꿈이 있는 사람들도 꿈을 포기할 필요는 없는 거죠. 기술의 시대가 될수록 더 중요한 건 기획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의 해답을 만드는 거는, 답을 찾는 거는 정말 기계가 더 잘 찾을 수도 있어요. 문제의식을 느끼고 문제 규정을 하는 기획의 백미의 이 과정은 이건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획자를 만약에 꿈꾸고 계신 분이 있다면, 광고인을 꿈꾸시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아, 이제 광고 한물 갔잖아, 기획이라는 거 한물 갔잖아. 아니요. 이제 진짜 기획자의 시대, 진짜 광고인의 시대가 다가옵니다. 그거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꿈꾸세요. 기획자의 생활을 꿈꾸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